네, 안녕하세요. 이어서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 500아라한들 기뻐하다. 이때 500아라한들이 부처님 앞에서 수기를 받고 기뻐 뛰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머리 숙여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허물을 뉘우치며 스스로 책망하면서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이 항상 생각하기를 이미 가장 거룩한 열반을 얻었다고 하였더니 이제 알고 보니 밝은 지혜 없는 무지한 자와 다를 바 없었나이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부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건만은 조그마한 지혜로 만족하였나이다. 세존이시여, 비유하면 어떤 사람이 친한 친구의 집에 갔다가 술에 취하여 누워 자는데 이때 주인인 친구는 갑자기 관청일로 집을 나가면서 값진 보배구슬을 그의 옷 속에 넣어주고 나갔나이다. 그 사람은 술에 취하여 자고 있었으므로 전혀 알지 못하였고 깨어난 뒤에는 다시 길을 떠나 다른 지방으로 두루 다니면서 의복과 양식을 구하기 위해 부지런히 돈을 버느라고 모진 고생을 하면서 살려고 있는 힘을 다하였으나 매우 어렵고 곤란하였으며 조그마한 소득이 있어도 그것으로 만족하게 생각하였나이다. 어느 날 친구는 우연히 그 사람을 다시 만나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하였나이다. 이 친구야, 참으로 가련하구나. 어찌하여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위해 이 모양이 되었느냐. 내가 예전에 너의 행복을 위하여 마음대로 오욕락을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어느 해 어느 달 어느 날에 값진 보배구슬을 너의 옷 속에 넣어두었는데 아마 지금도 그대로 있으리라. 너는 그것도 알지 못하고 이렇게 고생하고 걱정하며 가난에 지쳐서 구차하게 살다니 매우 어리석고 불쌍하구나. 네가 이제라도 이 보배구슬을 팔아서 필요한 물품을 바꾼다면 평생 동안 모든 것이 뜻과 같이 풍족하여 모자름이 없으리라. 부처님께서도 그와 마찬가지로 보살로 계실 때에 저희들을 교화하기 위하여서 모든 지혜를 구하는 마음을 내게 하셨으나 저희들은 곧 잊어버리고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면서 이미 아라한의 도를 얻어 열반법을 성취하였다고 스스로 생각하였으며 생겨난 바탕이 크지 못하여 적은 것을 얻고도 만족하게 여겼으나 온갖 지혜를 얻으려는 서원은 오히려 잃지 않고 간절하였나이다. 지금 세존께서 저희들을 깨닫게 하시려고 이런 말씀을 하시나이다. 여러 비구들아, 너희들이 얻은 것은 가장 거룩한 최후의 열반법이 아니니라. 내가 오랜 옛적부터 너희들에게 부처님의 성근을 심게 하려고 방편으로 열반의 모습을 보였거늘 너희들은 참으로 열반을 얻었다고 말하는구나. 세존이시여, 저희들이 이제서야 참으로 보살로서 위없이 높고 바른 완전한 깨달음의 수기를 받았음을 알았나이다. 이러한 인연으로 마음이 매우 기쁘고 일찍이 없던 귀중함을 얻었나이다. 이때 아야 교진여 등이 이 뜻을 다시 펴라고 게송으로 말하였다. 저희들은 여기에서 안온하신 음성으로 높고 크신 수기 주심 모두 듣고 마음 기뻐 귀중함을 얻었으며 부처님께 예배하고 세존 앞에 모든 허물 제 스스로 뉘우치네. 한량없는 부처님의 무량한 법 그 가운데 열반조각 조금 얻고 지혜 얻고 어리석어 제 스스로 모든 것을 만족하게 생각했네. 비유하면 가난하니 친구 집에 찾아갔네. 그 친구가 사는 집은 이름 있는 큰 부자라. 많은 음식 대접하고 값도 모를 보배굿을 옷 속에다 넣어준 뒤 말도 없이 나갔으니 술에 취해 잠이 들어 그 사람은 모르는 일 잠이 깨어 일어난 후 조금 있다 그 집 나와 이곳저곳 떠돌다가 멀리 타국 이르러서 밥을 얻고 옷을 구해 돈벌이에 얽매이니 몸과 마음 피곤하고 고생스런 생활해도 적게 얻어 만족하고 더 좋은 거 원치 않아 그 옷 속에 귀한 보배 있는 줄을 몰랐었네. 보배굿을 주던 친구 뒷날 다시 그와 만나 고생살이 책망하고 옷 속 보배 알려주니 가난하니 굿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네. 부자가 된 그 친구는 재산 많고 명예 높고 오욕락에 만족함을 마음대로 누리었네. 저희들도 이와 같아 세존께서 긴 세월을 중생교화해 주시고 크신 서원 심어주나 저희들이 무지하여 깨닫지도 못하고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열반보배 가운데서 열반조각 하나 얻고 우리들도 깨달았다 만족하게 생각하고 나머지는 찾지 않네. 부처님이 저희들을 깨닫도록 하시는 말 그가 멸도 아니니라. 위가 없는 부처지혜 그게 바로 진실한 참멸도가 되느니라. 저희들은 부처님이 수기주는 장엄한 일 차례차례 보고 듣고 몸과 마음 기뻐하네. 500제자 수기품 끝. 제9 수왕 무학인 기품. 1장 수기를 청하다. 이때 아난과 라후라가 이런 생각을 하였다. 우리들도 만일 이런 수기를 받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들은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머리를 숙여 발을 받들어 예배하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저 사리불이나 가섭과 같은 경지에 갈 자격이 있을 듯 하나이다. 저희들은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 지금까지 오랫동안 가르침을 받아왔으므로 그러한 경지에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나이다. 저희들이 부처님께 깊이 귀의해 있음을 모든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까지도 보고 잘 알고 있나이다. 아난은 항상 시자가 되어 부처님을 모시면서 부처님께서 설하신 많은 가르침을 잘 기억하고 수호해서 후세에 전해지도록 노력해왔고, 라후라는 부처님의 아들이오니 부처님께서 저희들에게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수기를 주신다면 저희들의 오랫동안 바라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요, 다른 사람들의 소망도 또한 만족하오리다.
이때 배우느니 다 배우니 성문제자 2,000명이 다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걷어올리고 부처님 앞에 나아가 일심으로 합장하고 부처님을 우러러보면서 저희들도 아난과 라후라의 소원과 같나이다 하고 한쪽에서 물러나 서 있었다. 2장 수기를 받다. 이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오는 세상에 부처를 이룰 것이니 그 이름은 산해해자제 통왕여래 응공정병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62억의 많은 부처님께 공양하고 그 부처님의 가르치심을 후세에 전하는 데 노력하면 너는 부처님과 같은 지혜를 갖추게 될 것이다. 그리고 20천만억 항하의 모래수와 같이 많은 보살들을 교화하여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부처님과 같은 지혜를 갖추게 하리라. 그 나라의 이름은 상림승번이요 그 국토는 맑고 깨끗하여 유리로 땅이 되며 법의 이름은 묘음변반이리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한량없는 천만억 아승지겁이니 만일 어떤 사람이 천만억 무량 아승지겁 동안에 산수로 계산하여도 능히 알 수 없으리라. 그 부처님의 가르치심이 올바르게 행해지는 정법이 세상에 머물기는 부처님 수명의 2배가 되고 그 가르치심이 전해지고 수행되는 상법은 정법의 2배를 세상에 머무리라. 아난아, 이 산해해자 제통왕 부처님은 시방세계 한량없는 천만억 항하의 모래수와 같은 여러 부처님들께서 함께 그 공덕을 찬탄하고 칭찬하시리라. 이때 부처님께서는 이 뜻을 거듭 널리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나는 지금 여기 모인 대중에게 말하노라. 나의 제자 아난은 부처님 법 받들어서 여러 부처 공양하고 그 후 정각 이루리니 부처님의 그 이름은 산해해자 제통왕불 그 부처님 국토 항상 깨끗하고 고요하며 나라 이름 상림승번 모든 보살 교화하니 그 수요는 한량없이 항하강의 모래 같네. 훌륭하신 그 부처님 크신 위덕 아름답고 높으신 그 이름이 시방세계에 널리 퍼져 끝없이 누리시는 부처님의 그 수명은 불상하고 어리석은 중생들을 위함이니 정법 세상 머물기는 부처 수명 곱절이고 상법 세상 머물기는 다시 정법 두 곱이라. 항하강의 모래 같은 한량없는 여러 중생 이 부처님의 법 안에서 성불인연 심으리라. 이때 대중 가운데 있던 새로 발심한 보살 8천인이 이러한 생각을 하였다. 우리들은 큰 보살들도 수기 받았다는 말을 아직 듣지 못하였는데 무슨 인연으로 여러 성문들이 이와 같은 훌륭한 수기를 받는가. 이때 세존께서는 여러 보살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바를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 선남자들아, 내가 아난과 함께 공왕 부처님 계신 곳에 있을 때 위없이 높고 바른 완전한 깨달음을 얻으려는 마음을 동시에 내었느니라. 아난은 많이 듣기를 좋아하였고 나는 부지런히 정진하였으며 나는 이미 깨달아서 부처님의 지혜를 이루고 있었고 아난은 나의 법을 받들어 지키며 또 장차 오는 세상에 여러 부처님 법을 받들어 지켜서 많은 보살들을 교화하여 성취시키리라. 그의 본래 서원이 이와 같으므로 이런 수기를 받은 것이니라. 아난이 부처님 앞에서 자기의 수기 주심과 그 국토의 장엄함을 친히 듣고 소원하던 바가 만족되고 마음이 크게 기쁘고 즐거워서 전에 없던 귀중함을 얻었다. 이때 과거에 한량없는 천만억 여러 부처님의 법장을 기억하고 생각해내니 통달하여 막힘이 없고 걸림없는 것이 이제 막 듣는 것과 같으며 또 본래의 서원도 알게 되었다. 이때 아난이 게송으로 말하였다. 거룩하고 높은 세존, 복이 드문 분이시라. 지난 세상 한량없는 부처님의 크신 법을 오늘 듣는 바와 같이 생각하게 해주시니 나는 이제 의심 풀려 부처님도 편히 들어 방편으로 시자되어 모든 불법 보호하리. 이때 부처님께서 라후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오는 세상에 반드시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도칠보화여래 응공정병지 명인주 선실세간의 무사자 조호장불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마땅히 시방세계에 가는 티끌과 같이 많은 부처님께 공양하고 항상 여러 부처님의 장자가 되어 지금과 같으리라. 이 도칠보화 부처님의 국토는 아름답게 꾸며지고 수명의 겁수와 교화하는 제자와 정법과 상법의 사내해자 제통왕 여래와 같으며 또한 이 부처님의 장자가 되리니 이런 수행을 거친 뒤에 반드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을 것이니라. 이때 세존께서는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내가 태자였을 적에 라후라는 나의 장자, 내가 이제 성불하니 법을 받아 아들 되네. 미래 오는 세상에서 한량없는 무량억의 부처님을 친히 뵙고 그 부처님 장자되어 일심으로 정성 다해 부처님 법 구하리니 라후라가 행한 미래 내가 아직 오직 아느니라. 지금 나의 장자되어 중생에게 보이나니 억천만의 무량공덕 헤아릴 수 없지만은 부처님 법 편히 들어 높은 도를 구하니라.
이때 세존께서 배우는 이와 다 배우니 2000 사람을 보니 그 뜻이 부드럽고 고요하고 청정하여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보는지라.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아난아, 너는 이 배우는 이와 다 배우니 2000명을 보았느냐? 예, 이미 보았나이다. 아난아, 이 모든 사람들은 50세계에 가는 티끌과 같은 수의 부처님을 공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며 법장을 받들어 지키다가 나중에 시방세계에서 한꺼번에 부처님이 되리니 이름이 모두 같아서 보상여래 응공 정병지 명행주 선선 세간의 무상상 주어장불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일겁이요 국토의 자원과 성문과 보살과 정법과 사응법이 다 같으리라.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내 앞에서 법을 듣는 배우느니 다 배우니 2000명의 성문들은 큰 수기를 모두 받아 미래오는 세상에서 부처님을 이루리니 한량없는 많은 부처 찾아뵙고 공양하며 그 부처님 깊은 법장 받들어서 지키다가 부처님 그런 후에 반드시 깨달음을 성취하리. 그 부처님 시방국토 모두 다가 같은 이름 그 도량에 같이 앉아 높은 지혜 얻으리니 그들 이름이 보상이요 국토세상 정법세상 모두 다들 똑같이 나름하니 다름 하나 없으리라. 여러 가지 신통력으로 시방중생 제도하니 높은 이름 널리 퍼져 열반으로 점점 드네. 이때 배우는 이와 다 배우니 2000명의 부처님께서 수기해 주심을 듣고 뛸 듯이 기뻐하며 게송으로 말하였다. 부처님의 참지혜는 밝고 환한 등불이라. 수기해주는 그 음성은 저희들이 이제 듣고 기쁜 마음 충만하고 즐거움이 가득하여 감로수를 마신 듯이 시원하고 상쾌하네. 수학 무학임기 품끝. 네, 잠시 후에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